어둑어둑하고 야심한 저녁 시간. 야심까지는 아닌가? 해가 이제 막 저 너머로 넘어간 이 시간. 저는 이제 이번에 성희와 함께 미국으로 떠납니다. 이야하하하하, 이야하하하. 오호호. 이제 곧 성희를 만나게 될 텐데 이번 여행은 저희 둘에게 굉장히 뜻깊은 여행입니다. 왜냐면은 디즈니에 다시 가거든요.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여보세요? 나 잠깐 밖으로 나갔어서. 씨야? 아, 나 저기 있네. 알겠어, 갈게. 그리고 저한테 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laughs> 맛있게 먹고 있어요.
나는 짜장 범벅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어.
옆에서 짜장범벅 냄새가 나니까 짜장범벅을 먹으러 간 사람.
소중한 거예요.
<laughs> 자, 라운지에도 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잘 먹어볼게요. 왜?
출입문 닫았다.
웃겨.
Cabin
Crew door side standby please.
와, 대박. 지금 세 자리 중에 요 두 자리 앉았는데 요 마지막 한 자리는 사람이 안 탔어.
복도석도 누리고 여기도 누리고.
오, 오, 여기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모든 자리가 성희 자리.
그니까.
이거 거의 first class.
벌써 약간 썸네일로 한번 낚아보세요.
Change flight mode to the empty position.
Number 4 clear.
Number 4 clear.
Number 5 clear.
고태원 clear. 케이시 나이스타처럼 하기.
어떻게? <laughs> 김성희의 먹방이 시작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잘 먹는다. 이제 다 왔어요.
오, 약간 smooth. 그래도 smooth하시다.
그러게 smooth. 오, 피곤해.
아름다운 낭만의 도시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Cisco, welcome to San Francisco.
와, 자동으로 열려. 우와.
<laughs> 와, 도착이다.
대박. 날씨 진짜 좋은데?
와, 좋다. 오, 밖에 한번 보실?
마시면 안 돼?
아, <laughs> 스타벅스 있어?
하나 마시면 안 돼? 나 목이 너무 마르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와, 약간 미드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의 공간이야.
오! 오, 뮤직비디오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톱.
아, 이렇게 stop을 해야 한다고?
자,
The family like that.
아, 예.
And touch whatever you like it, you can add water, eat. It's easy, you see?
아, 오케이. Yeah.
Touch and touch.
<laughs>
Okay, can I see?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Show me.
Like this?
Good job.
<laughs> And can we have two plates? Yeah, thank you.
그냥 손으로 먹는 거 같다. 약간 장조림 같은 맛.
오, 재밌다, 재밌다.
맛있는데? 막 뒤집어질 정도로 맛있진 않아. <laughs> 와, 저렇게 언덕이 많다는 건가 봐.
그러게.
와, 너무 신기해.
진짜 가파른 언덕이다.
엄청 언덕이야. 인천에도 그런 거 있잖아. 석바위? 아닌가?
<laughs> 뭐야?
인천에 그거 있잖아.
뭐?
인천에 오빠 인천시청에서 막 엄청 가파른데, 어.
아, <laughs> 우리 집 앞에?
거기 석바위 아니야? <laughs>
<laughs> 개웃겨. 석바위랑 너무 다른데?
석바위는 뭐지?
석바위 그냥 인천의 지명 중에 하나.
아, 그래?
그건 우리 동네 집에 있는 거지?
어.
맞아, 맞아.
거기 엄청 높아.
석바위. 맞아.
아닌가?
엄청 높아. 전투기인가 봐. 이렇게 빠를 리가 없잖아. 전투기인가 봐.
아니, 어디 있어?
그니까. 절로 갔잖아.
너무 소리가 커. 어머, 무서워. 무슨 훈련하나?
전투기, 스텔스 전투기가 쓴 건가 봐.
개 무서워.
<laughs> 자, 두 번째 날은 Pier 39, Pier 39에 왔고,
피셔맨스 워프 쪽?
그쵸? 이 해안가를 따라서 저 쭉 위쪽까지 골든게이트까지 올라갈 겁니다.
야.
야, 이거 뭐 여행 브이로그 다 됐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 뭐라도 마셔야겠어요.
<laughs> 그래, 뭐 하나 뭐 마실까?
빠바밥 빠바밥 빠바밥.
있어.
뭐가?
왜 뭐라 하지?
<laughs>
Sea lion.
Sea lion 저기 있어?
어.
<laughs> 이유 했어?
너무 많은데? 엄청 많은데?
와, 대박. 엄청 누워있네?
소리 되게 귀엽다. 근데 어떻게 요 앞에는 안 앉고 다 저 뒤에 몰려 앉아 있는 거야?
응. 응. 그러게. 저기가 쟤네들 뭔가 좀 보금자리 같은 데인가?
근데 좀 좁지 않나? 좀 넓게 앉지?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있는 이유도 궁금하다. 무섭진 않은데 <laughs> 뭔가 너무 많아. 약간
약간 <laughs> 전혀 귀엽진 않아?
한두 마리 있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약간 그냥 몰라.
너무 자연이야?
<laughs> 너무 잘.
<laughs> 우와.
저기 뭐 한다.
잘 그리고 있네. 내가 말했던 거.
우와.
성희 I love you 그리라고 했는데 내가.
되게 많이 있어.
어디 어디?
저기도 있고.
우와 우와.
오오오오오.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What the heck is going on here? 전쟁 난 거 아닙니다, 여러분.
봤어?
<laughs>
<laughs> 봤어, 못 봤어? 그것도 block이야? <laughs> 이것도 block이냐고!
블락이야? 블락이냐고? <laughs>
짱 무서워. 너무 큰 소리다. 짱 무서워, 진짜.
와, 근데 여기 지금 전쟁 난 거 아니에요? 지금 전쟁 난 거 같아. 근데 분위기가 거의 전쟁 났어.
화끈하다.
와, 근데 미국은 이런 상황이 축제인 게 웃기다.
그니까.
저기 봐, 사람들 지금 저기서 즐기고 있어.
아예 모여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빌린 차, 이거는 포드 이스케이프고요. 좀 얄쌍하게 생겼죠? 자, 캘리포니아. 우와! 와, 여기 막 음악도 나오고 있네요. 밑에 내려왔더니 우와, 개 멋있어. 노래 개 멋있어. 노래까지 나와.
여기는 축제 현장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다 여기 왜 이렇게 모여있나 했더니 여기 지금 aircraft가 날아다니는 걸 보려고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뭐 방방곡곡 모여가지고 다 같이 축제 현장을 즐기고 있습니다. 전쟁이 난 게 아니고요. 후후! 에이 에이. 갑자기 어쩌다 와가지고 다 보지는 못했지만 마지막에 살짝 살짝 그 오늘의 그 에어쇼를 봤는데 <laughs> 멋있다.
멋있다. 엄청 빨라.
뭔가 영화 보는 것 같은 거를 기분을 넘어가지고 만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우후. 자, 지금은 인앤아웃 버거에 왔고요. 자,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영어를 하는 거는 영어를 하는 거지만 또 주문을 하는 건 또 다른 거거든요. 주문하는 거랑 전화하는 거, 이거는 항상 뭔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굉장히, 굉장히 긴장되는 그런 건데. Good. How are you? I wanna order the number two, number one, please.
Two number ones?
Yeah. And the fries. Can I get the fries with the animal?
Animal style?
Yeah. For two. Yeah.
Is onions okay in your double double?
Wow. As you can see, 어마어마한 버거 나왔습니다. 오, 이 프라이, 이 몰골을 보십시오. 얼마나 맛있어 보입니까? 몰골이라는 말이 적당하지 않은 말인 건 알고 있지만 뭔가 이거를 보면 몰골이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와, animal style. Animal style은 animal style로 먹어야 됩니다. 오, wow, wow, wow. 이것만 메뉴를 시키는 사람들이 따로 있더라고.
아, 그래?
Very crispy. 치즈로 한번 절여보겠다. 이런 느낌이라면 In-N-Out. 우와, 진짜 예뻐.
그니까.
엄청 예쁘게 나와. 저쪽은 이렇게 빨간 노을, 이쪽은 이렇게 핑크색.
Crimson sky.
그러게. 다들 여기 갔다가 온다, 야.
그니까
<laughs>
다들 돌아오는데 우리는 다들 왜 지금 가냐는 눈빛을 <laughs> 보낸다. <laughs> 누구들 늦었어.
와, 조금 늦었지만 골든 게이트 브리지.
오빠 한번 저기 가서 서볼래?
그래. 응.
불빛이 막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이러지.
어.
막 피아노 치는 것처럼.
오, 창의적.
저기가
진짜. 뭐야? 어떻게 저렇게 돼?
막 뭐라 그래야 되지?
일랑이야, 막.
막 농민 봉기 일어난 것 같아.
아, 그게 뭐야?
<laughs> 와. <laughs> 와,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여기 해가 있고 저기는 달이 있어서 이 해 빛이랑 저 달 빛이 다 같이 있어.
진짜, 느낌이 너무 달라. 어딜 보냐에 따라.
그니까.
눈을 떼지 못하는 거지.
난 너에게서.
지금만큼은 저걸 봐.
<laughs> 알겠어.
<laughs> 누가 흉을 가져가는 거 아니지? 그럼 놓을 수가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져.
<laughs> 그게 하나의 걱정 중에 하나야.
아, 그래.